시험지를 건드린 귀신의 복수. 서울 중심지에 위치한 S고등학교 철리는 항상 치열한 경쟁과 높은 학업 성취도로 유명했다. 학생들은 매일 밤을 새워가며 공부했고 특히 기말고사 기간이 되면 모든 학생이 긴장감에 휩싸였다. 하지만 그 해 겨울 S고등학교에서는 소름 끼치는 사건이 발생하게 된다. 김유진은 평소 우등생으로 손꼽히는 학생이었다. 성적에 대한 압박이 항상 그녀를 짓눌렀고 부모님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밤낮으로 공부했다. 그날도 기말고사 준비를 위해 도서관에 틀어박혀 있던 유진은 조금이라도 더 높은 점수를 받기 위해 시험지를 훔칠 계획을 세운다. 시험 전날 밤 유진은 교무실에 몰래 들어갔다. 학교는 조용했고 경비도 돌아다니지 않는 늦은 시간이었기 때문에 아무도 그녀의 행동을 눈치채지 못했다. 교무실에 불이 꺼진 채로 어둠 속에서 눈을 부릅뜨고 책상 서랍을 뒤지던 유진은 마침내 시험지를 찾아냈다. 시험지를 손에 쥐고 미소를 짓던 순간 유진은 뭔가 이상한 느낌을 받았다. 교무실 한 구석에 놓여있던 오래된 사진 액자가 유독 그녀의 눈에 들어왔다. 그 액자 속에는 낯선 여학생의 얼굴이 담겨 있었다. 평소 학교에서 본 적 없는 그 학생의 얼굴은 창백하고 어딘가 슬픔에 젖어 있었다. 유진은 잠시 그 사진을 응시하다가 이내 고개를 돌리고 교무실을 빠져나왔다. 다음날 유진은 시험장에 들어섰다. 교실 안은 학생들로 가득 차 있었고 모두가 긴장한 표정으로 시험지를 기다리고 있었다. 하지만 유진은 누구보다도 자신감이 넘쳤다. 미리 시험 문제를 훔쳐봤기 때문에 시험에서 완벽한 점수를 받을 거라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이다. 시험지가 배부되고 유진은 예상대로 문제를 척척 풀어내기 시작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이상한 일이 벌어졌다. 문제를 풀던 도중 유진의 손이 떨리기 시작하더니 갑자기 펜이 제대로 움직이지 않았다. 시험지를 응시하던 그녀는 깜짝 놀랐다. 시험지 위에 검은 손자국이 찍혀 있었다. 처음엔 자신이 실수로 묻힌 것이라 생각했지만 곧이어 손자국이 마치 살아 움직이는 것처럼 서서히 번지기 시작했다. 놀란 유진은 시험지를 뒤집었지만 이미 손자국은 사라진 상태였다. 주변 학생들은 아무런 이상을 느끼지 못한 채 시험을 계속 보고 있었다.
시험이 끝난 후에도 유진의 불안감은 사라지지 않았다. 그녀는 계속해서 그 검은 손자국을 떠올리며 자신이 잘못 본 것이 아닐까 생각했다. 그러나 그날 밤 유진은 기이한 꿈을 꾸었다. 꿈속에서 유진은 학교 복도를 걷고 있었다. 복도는 끝이 보이지 않았고 주위는 새하얀 안개로 가득했다. 그녀는 누군가 자신을 뒤쫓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고 이내 발걸음을 재촉했다. 그러나 아무리 달려도 발소리는 점점 가까워졌다. 결국 유진이 뒤를 돌아보자 꿈속에서 본 그 낯선 여학생이 서 있었다. 그녀는 아무 말도 없이 유진을 응시하며 손을 내밀었다. 돌려줘, 내 시험지. 그 말을 남기고 여학생의 얼굴이 갑자기 일그러졌다. 얼굴 전체가 검게 변하며 무서운 웃음을 짓는 그 모습에 유진은 비명을 지르며 깨어났다. 침대에 땀을 흘리며 누워있던 유진은 방금 꾼 꿈이 너무나도 생생하게 남아있는 것을 느꼈다. 다음 날 학교는 평소와 다름없이 돌아가고 있었다. 하지만 유진은 어딘가 불안해 보였다. 그녀는 자신의 주변에서 무언가가 일어나고 있음을 느끼기 시작했다. 시험지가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고 마치 그 시험지가 자신을 따라다니는 것처럼 느껴졌다. 그리고 그날 또 한 번의 이상한 일이 벌어졌다. 점심시간이 끝나고 교실로 돌아온 유진은 책상 위에 놓인 시험지를 발견했다. 그것은 분명 자신이 훔쳐봤던 그 시험지였다. 당황한 유진은 주위를 둘러보았지만 아무도 그 시험지를 가져다 놓은 것 같지 않았다. 시험지를 들고 손을 떼려는 순간 갑자기 시험지가 찢어지기 시작했다. 종이가 스스로 갈라지며 찢어지는 소리에 유진은 비명을 질렀다. 친구들이 놀라서 달려왔지만 그들은 아무것도 보지 못했다. 유진이 보고 있던 찢어진 시험지는 언제 그랬냐는 듯 온전한 상태로 돌아가 있었다. 그날 밤 유진은 또다시 꿈을 꾸었다. 이번에는 더 생생했다. 꿈속에서 유진은 다시 그 여학생을 마주했다. 여학생은 울부짖으며 유진에게 다가왔다. 시험지를 돌려줘. 내 시험을 방해하지 마. 유진은 도망치려고 했지만 발이 바닥에 붙은 것처럼 움직이지 않았다. 여학생이 다가올수록 주위 공기는 차가워졌고 그녀의 목소리는 점점 더 분노에 찼다. 유진은 숨이 막혀 비명을 지르려 했지만 목에서 소리가 나오지 않았다.
눈을 뜨자 유진은 침대에서 굳은 채로 누워 있었다. 차가운 땀이 흘러내리고 있었고 그녀는 숨을 몰아쉬며 자신의 방을 둘러보았다. 하지만 방 한 구석에 낯선 그림자가 서 있었다. 그 그림자는 꿈속에서 본 그 여학생이었다. 유진은 침대에서 몸을 일으키려 했지만 몸이 움직이지 않았다. 귀신은 유진에게 천천히 다가와 속삭였다. 내 시험지를 건드린 대가를 치러야 할 거야. 다음 날 유진은 학교에 가지 못했다. 그녀는 고열에 시달리며 침대에 누워 있었다. 병원에 다녀왔지만 의사들은 별다른 이상을 찾지 못했다. 그러나 유진은 점점 더 쇠약해졌고 매일 밤 여학생의 환영에 시달렸다. 결국 유진은 모든 사실을 부모님에게 털어놓았고 부모님은 급히 학교에 찾아가 교장 선생님에게 이를 알렸다. 교장 선생님은 놀란 얼굴로 유진의 이야기를 듣더니 오래전 그 여학생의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그 여학생은 5년 전 S고등학교에서 같은 시험지를 훔치려다 교무실에서 발견되어 교사에게 크게 혼났다고 했다. 그 후로도 성적에 대한 압박을 이기지 못한 그녀는 결국 극단적인 선택을 했고 그 사건은 학교에서 비밀리에 처리되었다. 그녀의 영혼은 그 시험지를 지키기 위해 남아 있었던 것이다. 유진은 그 이야기를 듣고 후회했지만 이미 늦은 듯했다. 여학생의 원한은 유진에게 강하게 남아 있었고 그녀의 상태는 점점 나빠졌다. 시험지를 훔친 대가로 그녀는 저주를 받았고 매일 밤 귀신은 그녀를 찾아왔다. 유진은 귀신의 차가운 목소리와 함께 침대에 눕게 되었다. 숨이 막히고 몸이 마비된 채로 그녀는 마지막으로 시계를 바라보았다. 초침이 느리게 돌아가고 있었다. 방 안의 공기는 점점 더 차가워지며 유진의 주변이 서서히 어두워졌다. 그날 밤 유진은 다시 꿈속에서 그 여학생을 만났다. 여학생은 슬픈 표정으로 유진에게 다가왔고 그녀의 손에 시험지가 들려 있었다. 유진은 그 시험지를 받아들였지만 시험지는 곧 뜨거운 불길로 변해 손에서 타버렸다. 여학생의 얼굴이 점점 더 창백해지며 무서운 표정을 지었다. 이제 넌 내 복수를 다 치를 시간이야. 유진은 비명을 지르며 깨어났지만 방 안에는 아무것도 없었다. 그러나 공포는 계속되었다. 그녀의 몸은 점점 쇠약해졌고 병원에서조차 원인을 찾지 못했다. 결국 유진은 가족의 도움으로 학교에 가서 그 시험지를 원래 자리에 돌려놓으려고 했다.
유진은 교무실로 향했다. 교무실은 여전히 조용했지만 그곳에는 불길한 기운이 감돌았다. 유진은 시험지를 조심스럽게 교무실의 서랍에 넣었다. 그 순간 시험지를 넣은 서랍이 스스로 닫히며 이상한 소리가 들렸다. 유진은 서랍을 다시 열어보았지만 시험지는 이미 사라져 있었다. 교무실의 분위기는 갑자기 바뀌었다. 유진은 다시 공포감에 휩싸였고 그 순간 교무실의 불이 깜빡이며 꺼졌다. 그녀는 공포에 질려 밖으로 도망쳤지만 그날 이후로 이상한 일들이 계속되었다. 유진은 귀신의 복수를 계속 느꼈고 매일 밤 불안과 공포 속에서 살아갔다. 유진의 상태는 계속 악화되었고 결국 병원에서도 그녀의 병을 설명할 수 없었다. 그녀는 점점 더 기운이 없어졌고 그 귀신의 저주를 완전히 벗어나지 못했다. 마지막으로 유진은 자신의 집에서 비명과 함께 쓰러졌고 그 모습을 본 가족들은 큰 충격에 빠졌다. 유진이 사라진 이후 학교에서 그 여학생의 시험지를 찾는 작업이 시작되었지만 아무도 그 시험지를 찾지 못했다. 교무실은 점검되었지만 이상한 기운이 감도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발견되지 않았다. 학교 관계자들은 유진의 사건을 학교의 오래된 전설로 치부했지만 그 사건 이후로도 시험지와 관련된 이상한 사건들은 계속되었다. 학교 주변에서 자주 들리는 소문은 여학생의 귀신이 아직도 그 시험지를 지키고 있다는 것이었다. 시험지를 건드린 사람은 누구나 그 저주를 피할 수 없다는 이야기가 돌았다. 그리고 유진의 이야기 또한 학교에서 전해 내려오는 공포의 전설로 남게 되었다. 그 후로도 시험을 둘러싼 공포는 계속해서 학생들과 교직원들에게 전해졌다. 유진의 경험은 학교에서 전해지는 이야기 중 하나로 남았고 시험과 관련된 저주는 여전히 그곳에 남아있는 것처럼 보였다. 에필로그. 수년 후 학교에 새로 부임한 교사는 교무실을 정리하던 중 오래된 서랍 속에서 낯선 시험지를 발견했다. 그 시험지는 여전히 오래된 종이로 만들어져 있었고 누군가에 의해 손상된 흔적이 있었다. 교사는 그것이 단순한 잃어버린 시험지라고 생각하며 버리려 했지만 그 순간 교무실의 불이 깜빡이더니 불길한 기운이 감돌았다. 교사는 그 시험지를 다시 서랍에 넣어두고 교무실을 떠났다. 하지만 그 시험지의 존재는 여전히 누군가의 눈에 띌 수 있었고 그 시험지를 다시 건드리는 순간 또 다른 복수가 시작될 수 있다는 전설이 학교에 전해지고 있었다.